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뒷배로 해서 예비 후보들한테도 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공천 줄 테니까 돈 내놔 독립자금이야 뭐 이렇게 땡기는 것처럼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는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의 내용이 나온 모양입니다.
음. 음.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근데 명태균만 있을까 생각도 좀 들고.
이제 쌩 가라가 지금 시작됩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
생가라.
아니 이거 그대로 나옵니다.
좀 우아하게 발음을 해보세요.
네.
아,
가라 여론조사가
어?
아, 생가라.
나오는데요. 이제 같은 해 2월 2022년 4월 28일, 앞에 건 4월 3일이에요.
예.
초반이고 4월 28일이면 이제 가까워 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명 씨가 가짜 여론조사 보고서를 만들어야 한다고 지시를 하는데 잘 들어보시면 숫자를 그냥 얘기를 해줍니다.
네.
한번 들어보세요.
예. 아, 이거 들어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여론조사 하나 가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잘 들어요.
네.
잘 들어요. 김영선 35, 김지수 20, 김지수가 23, 정동화도 비슷하게.
네. 예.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김종양이는 한 17.
알겠습니다.
잘 들어. 잘 들어.
왜냐면 숫자 헷갈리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잘 듣는 거예요.
김영선 35, 김지수 23, 정동화 비슷하게, 김종양이는 한 17.
예.
와, 이거 여론조사가 이렇게 쉬웠습니까?
그러니까요.
아, 이거 이렇게 할 거면 사실 여론조사, 근데 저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여론조사에서 누구한테 보고해요.
네.
이거 검증도 안 되잖아요. 실제 니가 예.
그렇죠. 사실은 여론조사 보고서만 받아보지 로우 데이터까지 딸려오는 경우는 없으니까 뭐
예. 이거 누가 검증해?
검증이 안 되죠, 사실은.
아니 그럼 여론조사 뭐하러 돈 들여서 뭐하러 해. 그냥 내가 원하는 결과대로 써갖고 내면 되지.
불러주는 대로 쓰면 되겠네.
와, 이거 난 진짜 이거 보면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근데 이건 아주 극단적인 경우고 이거는 그냥 마음대로 만들어내잖아요.
예. 예?
이 정도까지는 못해도 여론조사에 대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트릭이 있어요.
문제가 좀 있죠.
예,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뭐 보면 그 연령별, 성별 이제 분포 배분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20대에서 초반에 몇 통 돌렸는데 잘 나왔어. 그럼 거기서 스탑 시키는 거예요.
음.
스탑 시키고 잘 나왔을 때 그 결과치로 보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보정이지.
네.
예? 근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 조작인 거죠.
네.
왜냐면 스탑을 거기서 시켰으니까 다 안 돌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케이스를 못 채운 거로 해서 그거를 그냥 연령 그 비율로 늘린단 말이죠.
네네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
그리고 결과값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거예요, 또.
그렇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원하는 답변이 이만큼 찰 때까지 계속
네.
예.
돌린다.
아.
아니 그리고 한 번에서 안 돌리면 그거는 폐기하고 다시 돌리는 거지. 요일이나 시간대를 바꿔서
아.
바꿔서.
네.
예, 다시 돌리고.
제가 오늘 누굽니까? 저 강혜경 씨 변호인 문건일 변호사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음.
이분이 화요일 날 입회를 했어요.
네.
창원지검. 그런데 주로는 여론조작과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검찰이 물어봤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작의 양태가 어땠냐.
네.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음.
하나는 뻥튀기.
하나는 그리기. 두 가지가 있는데 <laughs> 뻥튀기와 그리기로 구분이 된다.
뻥튀기와 그리기. 네.
1번 뻥튀기는 앞서 말씀하신 대로 500명만 돌렸어요.
네. 네.
그래놓고 곱하기 3, 곱하기 4 뭐 이렇게 해서 2000 샘플 했어요. 뭐 1500 샘플 했어요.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해서 뻥튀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그리기는 뭐냐, 그리기는.
네네네. 예.
근데 이거 주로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차원에서의 그리기라는 표현을 이제 검찰이 쓰는 모양인데, 지금 앞서 뭐 이거 있잖아요.
예. 네.
35, 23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만약에 여성이 원래 한 700명 샘플을 해야 되는데 200명밖에 안 됐어요.
음. 음.
그러면은 500명을 그냥 가라로 넣는 겁니다.
아, 그 원하는 결과 딱 그려놓고 거기에 맞춰서.
넣어가지고 그렇죠. 예, 그려놓고 거기에 맞춰서 숫자를 끼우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다.
아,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검찰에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론조작이 이루어지고 이 조작된 여론조사를 가지고 명태균 씨가 어디에 활용했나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실제로 이것은 김건희 여사를 뒷배로 해서 예비 후보들한테도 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공천 줄 테니까 돈 내놔 독립자금이야 뭐 이렇게 땡기는 것처럼 이런 방식으로 셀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아직 그 강혜경 씨 휴대전화가 덜 분석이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추가해서 더 나올 이슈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여론조작과 관련해서는 피해갈 수가 없고 특히 오세훈 시장 경우는 월요일 날도 강혜경 씨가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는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의 내용이 나온 모양입니다.
예. 네네네. 예. 음. 네. 음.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근데 명태균만 있을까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명태균이 요거만 했을 당연히 그럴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수없이 많은 것들에 이런 장난을 쳤을 텐데 여기에 그럼 우리는 사실 뭐 여론조사 나오면 우리 언론 통해서 보면서 아 누가 앞서네, 누가 좀 처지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봤는데 지금까지 본 게 이게 얼마나 믿을 만한 거였나 하는 생각이 다시 좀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김영선 전 의원은 이렇게 조작된 여론조사를 근거로 충분히 경쟁력이 넘친다라는 이유로 이제 전략공천을
음.
받은 거죠.
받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략공천을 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어 와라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명분을 만들어 와라. 그럼 그려서 정말 그려서 갖다 준 거고 그 전략공천이 됐어요.
예. 예.
당연히 그 지역은 공천 받으면 당선되는 거니까 당선이 된 거고.
어.
그러니까 이게 공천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이러면 신뢰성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리고 그 공천의 결과가 지금 국민의힘 108명인 것이고.
그니까요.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예?
나는 안 주고 <laughs> 너네끼리 의원하고 있다.
<laughs>
나는 안 주고 <laughs> 괄호 열고 괄호 닫고.
나는 안 주고. 씨. <laughs> 네.
아니 근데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라는 공당이 그동안 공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론조사 경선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데 이것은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많은 정당들이 여론조사로 단일화하는 방법 또는 경선에서 후보를 결정하는 방법을 쓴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명태균 씨의 미래한국연구소식 방법이 통용되고 있었던 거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가장 주요한 수단으로 쓰였다고 한다면 그 공당이 가져야 될 기본 ABC가 무너진 거나 다름이 없는 거거든요.
음. 네. 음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한동훈 대표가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굉장히 이제 그 과거에 낡은 이런 거 이제 앞으로 없도록 하겠다.
음.
제2의 명태균은 없다라고 이제 못 받고 이 사건에 대해서 아주 협조적으로 검찰의 <laughs> 수사에 협조적으로 하면서 상황을 바꿔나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제도 개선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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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보면 다른 통화도 보면 뭐 야 장동화 10 다음에 뭐 김종인 18 해놓고 아니다 저 소수점 좀 찍어라 이게 좀 보기 좀 그러니까 뭐 이런 이제 대화도 있어요. 와, 난 이런 거 보면서 진짜 와, 여론조사라는 게 과연 진짜 내가 그동안 봤던 게 다 뭘까?
네.